대동 26마력 트랙터 구매문의 010-4983-7510 판매물품 대동 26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구미선상대로 판매자 이종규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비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점검 수리 완료되었습니다. 이동식 노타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판매 가격 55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4983-7510, 대동 26 마력 트랙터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